탄자니아의 4월에는 공휴일이 많아서 보통 학교들은 첫째 주나 둘째 주에 단기 방학을 하는 편이에요.
오늘 드디어 여행 가는 날입니다. 이제 <laughs> 오늘 당일 아침에 짐을 쌉니다. 문제는 저희의 한국에서의 짐이 아직 여기에 도착을 안 했어요. 저희는 지금 있어 몇 달 살 여름 옷들, 여름 신발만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터키 날씨를 검색해보니 늦가을 날씨라서 굉장히 춥다고 해요. 무사히 여행을 하고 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준비를 해볼까요?
저녁 비행기이지만 좀 여유 있게 출발해줬어요. 여기는 중간에 경찰이 막아서 교통정리를 하면은 얼마나 막힐지 모르거든요. 아이들이 터키 여행을 엄청 기다려왔어요. 터키 역사에 관한 자료도 같이 많이 찾아봤고요. 그리고 특히 백종원의 푸드트립 몇 번을 돌려봤답니다.
그럼 여기 뒤에 한 명 탈래?
아이들이 먹고 싶은 것을 다이어리에 적어서 리스트를 들고 가는 중이랍니다.
아니야. 다녀올게요. 안녕.
안녕, 지 안녕. 너무 더운데 에어컨이 빵빵하게 틀어져 있어.
원래 우리가 여기 택시를 잘 안 타서 그렇지만 택시를 탔는데 에어컨 되는 택시가 많지가 않아. 근데 오늘 이렇게 에어컨 있는 택시를 탔다는 거는 아주 출발이 좋은 거야.
시작이 좋은 거야.
시작이 좋은 거야.
한 달 반 전에 막 도착했을 때 이 숨막히는 더위 뭐지 싶었는데 그곳에 다시 이렇게 빨리 오게 될 줄은 몰랐어요.
안녕, 탄자니아.
안녕, 다녀올게요.
Let's go.
우리 문유와 미미는 할 줄 아는 말은 적지만 그래도 기회가 생기면 자기가 해보려고 해요.
아니, 나는 한 번만
짐 붙였어?
다 붙였지.
몸이 가볍네.
너무 좋다. 이렇게 가볍게 비행기를 탈 수 있어서. 이리 와, 여기 와야 돼. 무사히 들어왔고요. 여기는 다르에스살람 라운지입니다. 아이들 거를 이제 페이를 해야 될 줄 알았는데 10살 아래는 무료라고 해요. 사실 다른 나라 다니면서 라운지는 항상 36개월 이상이면 거의 다 돈을 냈던 것 같은데 아주 좋습니다.
여기 다르에스살람 공항에는 3개의 라운지가 있어요. 출국장 안쪽에는 CIP와 트위가라는 라운지가 있는데요. 이번에 트위가라는 곳으로 왔었고 음식이 모두 너무 맛있어서 대만족이었어요.
Umeshiba?
완전 시바지.
닐리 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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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바라 그래야 되나?
이건 진짜 욕이다. 여보 온다. 우리 비행기 온다.
저희가 탈 비행기예요. 에티오피아 항공을 타고요. 에티오피아 아디스 아바바로 먼저 출발합니다. 비행기가 좀 늦게 도착했는데 싶었는데 통로 문을 열어주길래 뭐지? 왜 이렇게 빠르지? 했거든요. 이렇게 통로에서 기다리긴 또 처음이네요.
얘네 기다리는 거 너무 귀엽다.
노래 너무 슬퍼.
빨리 타고 싶어서 비행기만 바라보고 있어요. 드디어 보딩합니다.
አውሮፕላኑ ሙሉ በሙሉ እስኪቆም ድረስ ይጠብቁ።
In the unlikely event of an emergency,
저희 아이들은 비행기 타는 거 너무 좋아해요. 평소에 엄마가 마음껏 주지 않는 단 것들을 많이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만화도 실컷 볼 수 있잖아요. 미미 표정 좋은 것 좀 보세요. 거의 full booking이었는데 저희 옆자리가 비어서 아우 너무 좋았답니다. 제가 여행 중에서 가장 설레어하는 시간이 바로 이 달리는 시간이랍니다. 이 기분이 너무 좋아서 가끔 차로도 아니.
침 한번 삼켜.
왜?
맛이 어때?
맛있다.
여기저기 돼? <laughs> 많이 먹어?
떡을 가식이 하나도 없네.
응.
왜냐면요, 제가 아빠 몰래 글루텐 제한식을 시켰거든요.
글루텐 프리식을 시켰거든요.
<laughs>
이렇게 나왔어요.
2시간 반에 날아서 아디스아바바에 도착했습니다.
1시간 쉬면
아빠 앞에.
저는 세상에 이런 공항은 처음 봤어요. 사람이 어찌나 많은지 많은 경유 공항에서도 이 정도 사람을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 시원해.
같은 아프리카 맞는지 정말 시원한 날씨였어요.
Yeah, very cold.
시원한 시원한 정도이지 않아?
근데 난 너무 추워.
드디어 이스탄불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현지인보다 유심비가 10배나 더 비싸대요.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공항에는 와이파이 키오스크가 있는데요. 여권을 스캔하면 1시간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해줍니다. 유심까지 모두 사서 택시를 타러 나왔습니다.
오케이.
나와서 보이는 풍경이 이스탄불 맞는 것 같아요.
어머. <laughs>
나 또 반대로 탔다.
우와, 여기는 한국이랑 똑같네?
나도 절로 탔어.
도심에 들어서자 곳곳에 보이는 역사 유적지들, 트램 이런 감성이 이게 유럽 vibe인가? 이게 튀르키예구나 싶었어요.
그치?
다리 하나를 건너면 유럽과 아시아를 오갈 수 있는 것도 너무 매력적이고요. 동로마 유적이 그대로 남아있지만 이 모든 게 또 이슬람화 되어 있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그 분위기가 참 묘하더라고요.
와.
택시에서 내리기도 전에 아, 튀르키예 잘 찾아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호텔 잘 찾아왔고요. 아직 체크인하기는 이른 시간이라 짐만 맡겨놓고 나왔어요.
앉아볼래.
여기는 어딜 가도 고양이와 강아지들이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고 저렇게 편안하게 쉬고 있더라고요.
씻어야 돼, 만지고 나서.
아침 8시가 좀 넘은 시간이라 아직 사람은 한산하지만 그냥 공기며 날씨며 모든 게 다 좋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그대로 입고 탄자니아에서는 더웠다면 그냥 이렇게 입고 시원한 정도? 그치? 날씨 너무 좋다.
최저 온도가 10도 정도 되고요. 최고 온도 22도. 정말 환상적인 날씨 아닌가요?
뒤로 가도 돼?
아, 갑시다.
카이막 맛집을 찾고 있었는데요. 길에서 저렇게 친절한 분들이 정말 많아요. 처음에는 좀 의심을 했거든요. 호의 끝에는 뭘 요구하겠지 이런 방어적인 마음이 사실 있었는데 다들 너무 친절하셨어요.
와, 여기 사진 찍자. 너무 예쁘다.
아까 현지인이 추천해준 세븐힐이라는 식당이고요. view가 정말 좋았답니다. 골목마다 개도 고양이도 저렇게 편안하게 쉬고 있는 것도 보는 게 힐링이었답니다. 숙소 근처를 걸어봤더니 그동안 책에서 영상에서 보았던 관광 명소들이 여기 다 있었더라고요.
아, 예쁘다. 강아지다. 여기 이렇게 고양이랑 개가 많이 보여. 이제 카이막 있는 식당으로 가보자.
아이들이 푸드트립 보면서 가장 먹고 싶어 했던 카이막, 먼저 카이막을 찾아 나서보기로 합니다. 걷는 길마다 모두 공원이 너무 잘 되어 있고 모든 게 완벽했답니다. 걸어서 나오는 곳이 모두 터키 감성을 가지고 있었어요. 지금이야 전 세계 무역이 너무 잘 되어 있지만 옛날 실크로드가 있었을 때 왔다면 얼마나 신기했을까요?
어.
맛있는
실크와 카펫이 유명하다 보니까 이런 가방도 있네요.
아, 너무 배고파.
부지런히 식당을 가고 있지만 가는 길에 눈을 떼지 못하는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결국 들어와서 가방도 하나 구경하고요. 카펫도 구경했답니다.
우리 반찬 조금씩 덜어 먹으니까. 너무 예쁘다.
예쁘다.
식탁이 엄청 화려해. 마지막 카이막이고요. 카이막을 시키니까 빵을 이렇게 치즈도 하나 시켜봤어요.
엄마 있잖아. 신기한 게, 나왔네?
와.
근데,
이렇게 빵이, 와, 맛있게
와우, 와우.
빵이 엄청 따끈해.
생겼다.
여기는 백종원 맛집은 아니고요. 숙소 근처에서 찾아왔는데 빵도 너무 맛있었고요.
무슨 맛이야?
저렇게 카이막 한 접시가 4,000원 정도 한다는 게 너무 놀라웠어요.
맛이 어때?
너무 맛있어.
나 아직 안 먹어.
맛있어?
예상하던 맛이 아니야.
어,
나도.
꿀도 훨씬 되직하고 약간 몸에 좋은 꿀 맛이지.
음, 음, 음,
아카시아 꿀 말고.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치즈보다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
음.
엄마 이게 뭐예요?
생크림과 치즈 사이인 것 같아. 약간 치즈 같은데 생크림 같기도 하고.
맛있다.
너무 맛있다.
엄마, 이게 난 너무 맛있어.
음, 어,
꿀이랑 꿀이 되게
엄마 이거 뭐예요?
음.
오리지널티한. 와, 이것도 먹어봐야지.
왜냐면
아, 아까 안 받았는데, 아침에.
메네멘이라는 음식이고요. 토마토와 계란을 으깨서 죽처럼 만든 그런 음식이에요.
메네멘. 이게 계란이랑 토마토?
음,
너무 많이 먹지 마.
먹고 더 먹어.
와, 아침으로 딱이다.
음.
나 이렇게 먹어.
너무 맛있어. 이것도 빵이랑 먹어야 맛있어.
빵도 바로 해가지고 뜨끈뜨끈해.
맛있어.
이건 집에서 따라 만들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아침에 이렇게 제 먹어보고 싶었던 걸 먹으니까 기분이 엄청 좋아.
그래?
내 걷다가 먹으니까 좋지?
네버 엔딩 카이막이에요. 멈출 수가 없는 맛이었답니다.
엄마.
진짜 진하고 너무 맛있다.
저희 집 미미는 쌈 싸먹는 걸 좋아하는데요. 여기서 카이막 쌈을 또 시도해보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숙소에 들어가 한숨 자고 이제 여행을 시작합니다. 기도 소리 들리시죠?
첫 번째 날은 내가 제일 먹고 싶은 건
여기가 이스탄불이에요.
만큼 먹었으니까 아이스크림.
여기가 바로 술탄 아흐멧 광장이고요. 여기만 해도 몇 세기에 걸친 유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만지지 말라고 해도 만지고 싶은 건 어쩔 수 없나 봐요.
아니, 아니, 안 찌는 마. 걔 자고 있는데 안 하면 안 되지. 싫어하지.
이 오벨리스크 기둥은 무려 4세기 말에 오게 된 것이라고 해요.
와, 오벨리스크네.
이집트에서 가져온 거래요.
이게 길을 돌아다니는 고양이들은 그렇게 하면 안 돼.
결국 안아보고야 마네요.
그러면 안 돼.
이집트에서 가져온 이 기둥을 보면서 뿌듯했겠죠, 황제는.
여보, 4세기야.
4세기.
랑 그런 거 나 키우는 거 있어.
이 광장에는 4세기 말부터 100년 전인 1900년대에 있었던 유물까지 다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그냥 공원으로서도 너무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약 100년 전 독일에서 우호적인 관계를 위해서 선물한 분수라고 해요. 와서 조립했다고 하는데요. 어우, 대단하죠? 이렇게 사람이 많이 지나다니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수가 있을까요? 지금도 이 분수에서는 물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시원하게 손도 한 번씩 씻어줍니다. 이제 첫 트램을 타고 이동해 보려고요. 그래서 교통카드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Just menu after.
터키는 관광지로서 다 너무 좋은데 영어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Yeah. Thank you.
영어가 적혀있지도 않고요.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도 적어요.
Can I do this?
One card, two person, no problem.
Okay. Can I do this?
Charge, balance, okay.
Okay.
One minute.
Kartınızı yaklaştırınız.
Okay. I want to do myself.
Two card. Okay.
No, no, no.
Bu menüden İstanbul Kart satın alabilirsiniz.
다짜고짜 터키어로 다가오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도와주셨답니다. 너의 거절은 거절한다 이런 느낌?
Kartınızı aşağıdan alabilirsiniz.
처음에는 너무 친절해서 너무 부담스럽고 이상했거든요. 그런데 정말 끝까지 친절하게 도와주기만 하셨어요.
Okay.
너무 친절해서 <laughs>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Kartınızı yaklaştır. İşleminiz yapılıyor.
저희 남편은 교통카드 사는 걸 유튜브로 몇 번을 보면서 연습을 했는데 좀 허무했다고 해요.
Okay. Thank you.
70 lira card deposit, 113 credit balance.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터키 분들 정말 친절하시죠? 트램이에요. 도시와 이렇게 가까이 트램이 지나가는 걸 보니까 너무 설레더라고요.
와, 우리 거 온다.
교통이 되게 잘 돼 있다.
되게 이것만 봐도 약간 유럽 같잖아. 이색적이지 않아?
나 트램 처음 타보는 것 같아.
나도 트램 한 번도 안 타봤어.
아, 그래?
아, 타봤다. 오스트리아에서.
저거 우리 거 맞아요?
T1 써있어? 이거 맞네. 가자. 이제 봐야 되는데 이거. 우리 두 번째 미션은 달성한 거야. 트램 타기. Give me five.
제가 아침에 준비하는 동안 아이들이랑 나가서 차를 한 잔 마시더니 그때 오늘 할 미션들을 적어놨나 봐요.
내가 이거 끊으려고 계속 동영상 보고 카드 만드는 방법 이런 거 하려고 그랬는데 저 아저씨 친절한데 좀 허무하네.
아니 근데 난 좀 의심의 끈을 놓을 수가 없었어. 너무 친절하니까. 저렇게 대가 없이 친절하다고.
베트남이 여기가 더 좋아.
<laughs> 뭐가 좋아?
베트남. 여기 트램도 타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케밥도 있고 카이막도 있으니까.
이야, 좋아하는 거 다 있네.
그리고 여기 내가 좋아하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있어.
그래?
여기 살아도 될 것 같아.
아빠도 여기 살면 좋겠다. 먹을 것들도 엄청 싸. 여기가 시내야.
아빠, 우리 언제 도착해요?
한 10분 남았어요.
다음요?
저희는 트램을 타고 페리 선착장으로 가고 있답니다. 오늘은 아시아 지구를 가볼 생각이에요. 갈라타 다리를 트램으로 지나고 있어요. 트램을 한번 갈아타주고요. 선착장 도착입니다.
그러면은 저기가 지금 2시 가지고 우리 지금 아시아 지구로 가는 거죠?
그렇지, 아시아로 가는 거지.
유럽에서 아시아로 가는 거죠. 갑시다.
다음 이야기에서는요. 미미가 열이 나고 많이 아팠어요. 여행하다가 아이가 아픈 적은 처음이었는데요. 다음 이야기에서 이어집니다. 두타운 나나테나.